솔직하게 얘기하겠습니다. 그럼 이 고추도 한번 먹어볼게요. 반가. 오늘은 푸라닭 치킨에서 일품 깐풍이라고 정시, 정지선 셰프님께서 협업하신 일품 깐풍이 나왔는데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가져왔습니다. 오늘 고추마요 소스를 같이 주고, 푸라닭은 쿠폰을 주네요. 이제 원래 줬으는 잘 모르겠지만 오랜만에 시켜 먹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우, 이런 베트남 고추 아닌가? 매운 고추도 있네요. 땅콩이랑 음, 일단 다리부터 먹어볼게요. 마늘이랑 같은 것도, 마늘도 들어갔네요. 고추를 한번 먹어. 음. 깐풍기 맛이 맛있게 나오면서 음. 솔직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이게 맵지, 매콤할, 별로 안 맵고, 지점마다 다를 수도 있는데 별로 맵, 안 맵고 그냥 나쁘지 않다 정도? 한번 이 고추도 한번 먹어볼게요. 얘가 맵다. 와, 고추 맵네요. 음, 괜찮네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 고추를 두 입 먹고 치킨을 드세요. 바로 알싸한 맛이 나 올라오네요. 깐풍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얘도 밥이랑 좀 잘 어울릴 것 같네요. 한번 고추 마요 소스에도 찍어 먹어볼게요.
음, 닭가슴살 같은 거는 딱 고추 마요에 찍어 먹으니까 맛있다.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맛? 음, 초등학교 애들 밥 반찬 딱이다.
잘 먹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